오늘 1월 24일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절에서 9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 중 첫째 천사가 대접을 땅에 쏟으니 독한 종기가 짐승의 표 666을 받은 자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게 있게 되고, 둘째 천사가 바다에 쏟으니 생물이 죽게 되고, 셋째 천사가 강에 쏟으니 물의 근원이 피가 되고, 네 번째 천사가 태양에 쏟으니 불로 사람을 태우게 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에게 해당되는 진노인데, 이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은 더 이상 회개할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인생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도 진노 아래 있었던 자였는데 진리를 열어주셔서 보고 믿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내게 임한 나의 사건으로 고백하도록 하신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라고 밖에 말할 수 없기에 그 사랑과 그 은혜에 오늘 아침에도 감격하며 아직도 기회가 있기에 은혜의 복음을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전하겠습니다.